안녕하세요. 심리상담연구소 마인의 이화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심리검사 중 나와 상대방의 기질과 성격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TCI 검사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TCI에서의 기질 부분은 유전적으로 타고난 것으로 대부분의 상황에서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반응인데요. 따라서 기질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 비교적 변화 가능성이 적고 그대로 유지되는 부분이에요. 반면에 TCI에서의 성격은 살아가면서 환경과 학습에 영향을 받으면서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발달하는 부분인데요. 성격이 얼마나 잘 발달되었는가에 따라서 나의 타고난 기질이 적응적이고 긍정적으로 발현될 수 있어요. 따라서 TCI 검사에서 드러나는 나의 기질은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성격은 잘 발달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럼 서로 기질이 다른 커플의 검사 결과 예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남자분의 결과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기질은 자극추구, 위험회피, 사회적 민감성, 인내력의 4개의 차원으로 이루어져 있고, 성격은 자율성, 연대감, 자기초월의 3개의 차원인데요. 이분은 자극추구 기질이 높은 편으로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것을 탐색하는 것을 좋아하고 반복적이고 단조로운 작업을 지루해하는 편이에요. 이 부분은 진로를 고민하시는 경우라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사회적 민감성도 높아서 사교적이고 사회적 접촉을 좋아하고 또 회사나 모임 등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곧잘 발견하기도 해요. 다음으로는 여자분의 TCI 결과인데요. 이분은 위험회피 기질이 높아서 남자분과는 반대의 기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조심성이 많고 긴장도가 높고 겁이 많은 편이에요. 불확실한 상황이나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많고 자주 피곤해하고 쉽게 지치기도 해요. 그리고 사회적 민감성도 낮아서 타인의 감정에 둔감하고 타인에 대한 친밀감의 욕구가 낮아서 타인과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더 편하고 비교적 타인의 영향을 덜 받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성격인데요. 이 경우는 성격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격이 잘 발달되어 있다면 위험회피 기질의 장점이 많이 드러날 수 있는데, 이 경우는 성격의 차원인 자율성과 연대감이 낮아요. 그래서 이분은 일상에서 다소 부정적인 위험회피 기질을 나타낼 수 있어요. 지나치게 완벽주의의 성향을 보여서 일처리가 더 늦어지고 사소한 것에 집착하다가 오히려 중요한 것을 놓치기도 하고 자주 불안한 감정에 휩싸여서 일상에서 힘들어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성격은 얼마든지 발달시켜 나갈 수 있는 변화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기보다는 성격을 잘 성장시켜 나가는 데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 중요한 성격 부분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성격 부분에서 자율성과 연대감을 중요한 차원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율성이 높은 경우에는 긍정적인 자기상을 갖고 있고 책임감 있게 일하고 명료한 목표의식을 지니고 있어요. 연대감이 잘 발달되어 있는 경우는 다른 가치관을 갖고 있는 타인도 유연하게 잘 수용하고 공감 능력, 이타심이 높아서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죠. 이렇게 성격이 잘 발달되어 있다면 참 좋은 내면의 자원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기질이 자극추구 위험회피 반대인 경우의 커플의 경우 위험회피 기질의 여자는 자극추구 기질의 남자에게 여행 갈 때 왜 계획을 안 세워? 실수를 하면 또 그런다, 미리 조심 좀 하자 등의 불만을 토로할 수 있고, 남자는 반대로 여자한테 매사에 소심하고 답답하다, 나한테 좀 더 살갑게 대해주면 좋겠어 라는 식의 호소를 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서로의 타고난 기질의 다름을 알아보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이해한다면 비난하면서 언쟁을 하기보다는 상대방을 자신에게 없는 부분을 채워주는 존재로 받아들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율성, 연대감, 자기초월로 이루어진 성격 부분을 잘 발달시키는 것이겠죠. 이번 시간에는 심리검사 TCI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자기를 이해하고 많은 부부 커플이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나를 찾는 마음발전소 마인의 이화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